예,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이제 미국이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0.25 예상했는데요. 0.25가 아니라 0.5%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2% 금리 차가 있었는데요. 한국과 미국이 이제 1.5%로 좀 줄어들었습니다. 저는 지난 밴드에도 말씀드리고 멤버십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제 개인적으로 금리 인하는 호재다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과거에 금리 인하를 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98년도 이때는 너무 섣불렀고 이거는 너무 가파르게 내렸습니다. 그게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죠. 요거는 생략을 하고요. 그 다음 2006년도에 내린 건 또 잡지 못해서 내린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어지고 이어지면서 2008년도 리먼 브라더스가 터진 거고요. 이번엔 좀 다른 게 뭐냐면은 그 경기 침체에 대한 내용들이 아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지금 여기 안 나와 있지만은 모기지 사태가 있었지만 2008년도에 지금 그때와 같은 시절은 아니거든요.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뭐 경제 성장률도 상당히 양호하고, 한국도 양호하지만 미국도 되게 양호하고 2.2%면은 상당히 뛰어난 수준입니다. 지금 상태에서도. 더군다나 이 상태에서 금리 인하가 단행이 되는데, 문제는 금리 인하가 문제가 아니라 항상 금리가 인하될 때는 뭐가 있었냐면은 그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 역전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2001년도부터 1.5% 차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2005년도, 2007년도 요때 1% 있었고, 지금 이제 2% 차이입니다. 2% 차이인데 이게 좀 오래됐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미국의 금리 인하도 중요한데 이 역전 차이가 떨어지게 되면은 결국에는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거든요. 한국 시장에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한국 주가가 미국보다 상당히 저평가돼 있죠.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금리가 지금 떨어질 거죠. 그러면 원달러 환율이 떨어질 텐데, 떨어지면서 점점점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러면서 원달러 환율이 더 떨어지겠죠. 그러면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들어갈 가능성이 큰데, 이걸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지금 침체라 이런 걸 떠나가지고 이제 한국 증시로 봤을 때 물론 전 세계 영향이 있겠지만은 상당히 저는 호재라고 보고요. 특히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더 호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뭐 여기 좀 약간 해석하기 그렇지만은 2001년도 3월이죠. 그러니까 2001년도 4월을 잠깐 보면은 이때죠, 4월. 4월에 저점 찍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반등, 물론 다시 이 더블 딥처럼 나왔지만은 어쨌건 장단기 금리차가 줄어들면서 1.5%에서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좀 매력적이다라고 좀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다시 넘어가서 넘어갔을 때 다시 여기서 이제 줄어드는 현상이 있습니다. 요 차이가 여기가 지금 7년도 9월인데 이전 걸 볼게요. 여기 7년도 9월이니까 2007년도 9월인데 여기도 보시게 되면은 여기 7월달 찍고요. 8월 말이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9월달입니다. 9월달에 되고 나서부터 다시 여기가 올라가는 모습 보입니다. 이거는 사실은 여기서는 이제 금리를 다시 내리죠. 왜냐면은 경기 침체가 완연했기 때문에. 이거는 그때의 지표를 보게 되면은 지금과는 완전 다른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경기 침체로 인해서 0.5% 빅 컷이 된다, 그게 문제가 된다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넌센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은 오히려 뭐 선물시장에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현물을 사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단순합니다. 지금 공매도를 못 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 싼 값에 살려는 모습이 상당히 크게 되고, 공매도가 없기 때문에 매수세가 만약에 몰리게 되면은 결국에는 전 세계 시장에서 한국 시장이 조금 신용등급 플러스 실적 플러스 이런 것들 감안했을 때, multiple을 감안했을 때 나쁘지 않은 선택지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쁘지 않은 선택지다. 그래서 들어오게 되면은 환율이 떨어졌을 때 상당히 큰 수혜를 볼 수 있다. 외국 자본들이. 그러면은 외국 자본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지금 상태에서는 좀 호재를 볼 수 있는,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뭐 유튜브에서는 어떻게 어떻게 막 이런 얘기가 있겠지만은 궁극적으로는 추세가 이미 진행이 된 거거든요. 금리는 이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게 많이 떨어지냐 적게 떨어지는데, 어쨌건 한국과 미국의 금리차가 0에 수렴할 때 그때부터는 뭐 조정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 이전까지는 계속해서 주가가 우상향을 그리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건 뭐 의견들이 여러일 수 있겠지만 항상 이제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올라가는 이유도 있고 떨어지는 이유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할 거면 떨어진다는 얘기를 약간 무마시키거나 얘기 안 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두 가지를 다 얘기하면은 그래서 너는 어디야? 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위라고 봅니다. 지금 주가 자체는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다른 주식처럼 한국 그 증시도 싼데 안 사는 거예요.
싼데 안 삽니다. 살 사람이 없기 때문에 더 싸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있는데, 너무 그 한국 증시에 대해서 물론 이제 박스피라고 하지만은 그런 거에 대해 너무 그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고, 뭐 금투세는 금투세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우리가 조금 노력한다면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오히려 해외 자본들이 싸게 사기 위한 하나의 여러 가지 연막작전을 펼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 금리 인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 인하는 호재인데 그게 경기 침체에 대한 금리 인하냐 아니면은 이 정도면 금리 인하를 해도 되겠다라는 금리 인하냐인데, 과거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채권에 대한 채권 이자 자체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 금리 인하를 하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재정 부채가 쌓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뭐 기정사실화 된 것이고, 그 금리 인하의 이번에 9월은 과거 작년 올 초 점도표에서 이미 9월달, 뭐 빠르면은 6월달, 7월달에 금리 인하 한다라는 얘기가 이미 있었고, 그 점도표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0.75 정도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제 생각엔 한 번 더 0.25 정도 내리면서 올해를 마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그렇게 마감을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한국과 미국의 금리 차이는 좀 줄어드는 추세로 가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보면은 외환시장에 선반영이 되고, 그렇게 되면은 또 자금이 유입되고 그게 또 가속화되면서 여기 보시는 환율 차트도 이 추세가 이제 밑으로 빠졌어요. 이게 빠지면서 1300원대 초반대로 연말에는 극초반대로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건 뭐 제가 전문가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2008년도를 좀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